아, 눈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봉주입니다. 과연 정치가 세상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힘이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에, 것에 대해서 어, 많이 회의를 느낍니다. 그리고 한번 좀 바꿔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누가 세상을 바꿔줄 것인가, 또 누가 세상을 바꿔주겠다라고 하는 기대보다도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 세상을 바꾸는 힘이라고 봅니다. 주인공으로서의 삶을 씩씩하고 당당하고 떳떳하게 살아나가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치가 뭐냐 하는 걸 계속 고민했죠. 그런데 지금까지 정치를 제대로 잘 해왔는지 삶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정치인으로서의 삶, 딱 두 가지 갖고 고민을 했죠.
차기의 대선 주자를 키웠어야 됐던 거거든요, 당에서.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 탄생됐다는 그 사회적 의미를 저는 좀 크게 봐요.
국가기관이 했던 부정한 행동, 문제 있게 치러진 대통령 선거를 과연 어떻게 볼 것이냐. 대선 있을 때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별로 여기에 대해서 관여 안 하려고 그랬어요. 어쨌든 나는 지금 후보 선수다. 여의도에 주전 선수들 삼백 명이 있으니 너희들끼리 잘 알아서 해라. 대선 때 현재 집권 그 여당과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국가기관이 했던 이런 부정한 행동으로 지금은 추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이제 법정에서 판결을 받겠지만 현재로서는 국가기관이 대선에 개입했다라고 하는 혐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이것이 사실로 밝혀, 밝혀진다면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죠. 아마 역, 역대 어떠한 독재 권력이나 권위주의 권력도 이런 행태를 보이지 않았는데, 검찰이 잘 수사를 할 거라고 봤는데 이 수사를 하고 기소하는 와, 와중, 그 다음에 수사하는 와중에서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수사팀장 윤석열 씨를 찍어내리게 했고, 어, 이렇게 어, 문제 있게 치러진 대통령 선거를 과연 어떻게 볼 것이냐.
그러니까 일단은 박근혜 대통령은 그러니까 복지의 개념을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누군가에게 계속 얘기가 된다는 건 분명히 문제인 건 문제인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이런 국헌문란의 사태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고 있어요. 저는 정말 성공하기를 바랬어요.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성공이 아니고, 어, 박근혜 대통령 호에 타고 있는 국민들의 생활, 삶 이런 게 걱정이 됐기 때문에 정말 성공하기를 바랬는데, 두 가지의 심각한 문제가 지금 노정이 되고 노출이 되고 있어요. 뭐냐면 어, 첫 번째로 이런 국헌문란의 사태에 대해서 어, 사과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왜 내가 사과를 해야 하냐. 국가 지도자는 자기가 속해 있는 이 국가 집단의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비록 자기가 저지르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사과해야 한다라고 하는 책임이 공적 삶을 살고 있는 특히 국가 지도자에겐 요구되는 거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득 본 거 없다?
이거는 그냥 동네 그 아이들이 얘기하는 수준이죠. 그다음 두 번째로는 국가의 정책이나 이런 비전 전망에 대해서 너무 제시해 놓는 게 없습니다. 창조 경제라고 하는 것은 총론적인, 그 다음에 이 경제의 어떠한 구체적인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얘기지, 예를 들어 복지국가를 건설하겠다든지 경제 성장을 어느 정도로 하겠다든지라고 하는 구체적인 비전이 없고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것을 국회에서 발목을 잡고 있다라고 하는 어, 좀 안이한 인식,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인식. 이 문제는 대통령을 도울 수 있는 전제 조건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국가기관의 선거 개입 문제를 대통령이 주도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먼저 풀어줘야 되거든요. 평가할 게 있나요? 완전히 닫혀 있잖아요. 근데 뭔 평가를 해요? 할 게 없는 거죠, 아예. 미국 가서 영어로 얘기하고 중국 가서 중국어로 얘기하고 프랑스 가서 불어로 얘기하는데 그 나라 국민들하고 소통하고 그 나라 국민들의 마음을 이해하겠다라고 하는 공감의 표시 아닌가요? 대한민국 말은 그렇게 막 알아듣기가 어려운가요? 음. 현 정권이 한 게 별로 없잖아요. 비판받을 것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팟캐스트를 다시 해도 전임 정권이 어, 저지른 악행들 아직 해결되지 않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은 이러저러한 문제가 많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라고 국민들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동의를 했는데 이런 추정이 가능한 거죠. 현 정권과 뭔가 묵시적 협약이 있었던 것은 아닌가? 그 협약의 고리는 혹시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뭔가 서로 코를 거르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궁금한 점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추정을 하잖아요. 그 의원들이 나꼼수를 잘 못 이해하는 것 같아요. 나꼼수는 예능이 아니었거든요. 나꼼수는 정치 방송이었죠. 다만 그 형식을 그 전에 권위적, 권위주의적이고 딱딱한 포장지로 포장을 했었으면 이제는 좀 부드럽고 좀 섹시하고 예쁜 포장지로 포장을 한 거죠. 본질은 하나도 안 바뀐 겁니다. 아, 정치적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컨텐츠예요. 근데 그거 없이 나가서 낄낄거리는 게 국민들이 같이 낄낄거리겠죠. 그러면서 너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여의도에서 그렇게 박터지게 싸우고 있으면서 오히려 거기에서 한번 풀어내봐라. 그렇게 풀 능력이 없어서 어, 예능하는 그 피디들에게 너희들 이 운명과 생명을 의지할 거냐. 제가 만약에 예능 고정 출연이나 엠씨를 보기로 했으면 지금 한 열, 열다섯 개 정도 출연했을 거예요. 예능으로 간 정치인은 다시 정치계로 못 돌아옵니다. 어, 최후의 권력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 이슈와 문제 제기를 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내용을 전달하는 데는 저는 적지 않게 실패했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때 우리가 가서, 어, 권력과 정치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누는데 그 오 퍼센트도 소개가 안 됐어요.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내가 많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굳이 어떤 직은 아니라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뭐 밖에 있지만은 제가 외칠 수 있는 목소리 분명히 외치잖아요.
이 자리에 대한 욕심보다는 정말 국민들의 삶을 바꾸는 그런 정치 지도자가 좀 됐으면, 전 도덕성이, 어, 그리고 가장 그 최고로 뽑으라고 하면 공감입니다. 공감은 모든 것을 포용할 수가 있죠. 공감은 모든 걸 아, 포-, 담고 있죠. 소통해야죠. 그리고 내가 아, 얘기를 듣는 상대방과 평등한 관계가 돼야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할 줄 알아야죠. 그럼 모든 것을 아우르는 것이 일단 리더가 되기 위한 기초 덕목은 도덕성이지만 리더가 된 다음에는 공감의 리더십이 필요하다. 근데 권력은 양날의 칼이죠. 한쪽은 날카로운 힘을 보여주는 칼이 있는가 하면 한쪽은 한없이 뜨거운 심장을 갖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지금까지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칼만 쓰여졌죠. 진, 진정한 빅맨은 공감의 마인드를 갖고 있대. 그건 덕목이고, 칼도 쓸 줄 알지만 심장도 쓸 줄 알아야 한다. 칼로 잘못한 사람을 응징해야죠. 중용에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군자의 중용은 시중, 시와 때를 가릴 줄 안다. 지금 현존한 정치인 중엔 제가 유일하죠. 어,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달리 늘 두렵습니다. 음, 현역 정치인들은 늘 검찰의 수사망이나 이런 데 노출되어 있죠. 정치인은 돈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는 정상적으로 돈을 쓰고 돈을 모으고 하는 과정이라고 할지라도 언제 털어서 먼지가 날까라고 하는 불안감이 늘 있죠. 제가 비판하거나 이런 게 좀 그 세고 아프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언제든지 카운터 파트너 상대방이 이 말한 것으로 고리를 잡아서 무슨 법적 제재를 가할까라고 하는 불안감이 늘 있죠. 그 불안감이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 어, 죽을, 죽을 때까지 돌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정도로 어, 정치하면서 불안감이 깊어요. 그건 혼자서 삭혀야 되는 운명이고 숙명과 같은 거죠. 그리고 겉으로 그런 불안함과 긍정의 측면이 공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자리 문제를 먼저 고민하면서 이 자리에 가면 무슨 일을 해서 어떻게 바꾸겠다라고 하는 접근 방식은 좀 버린 것 같아요, 이제. 근데 이렇게 좋은 세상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 정치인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김대중 대통령이 남북관계 허물 때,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권위를 허물고 정치를 국민들에게 좀 가까이 다가가게 할 때, 아, 정치가 저렇게 세상을 바꿀 수 있구나. 그 다음 김구 선생 같은 경우, 이순신 장군 같은 경우는 지금도 세상을 바꾸고 있잖아요. 독립적이고 민족적인 삶을 살아야지 하면서 지금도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주고 있는 거는 세상을 바꾸고 있는 힘인 거죠. 이렇게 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힘을 발휘하는 정치인이 좀 됐으면 좋겠다. 뭐 탄압을 받으면 망명을 가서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로가 있는데, 다만 그게 자리에 있으면은 하기가 상대적으로 좀 수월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탐하는 건데, 지금은 우리 정치인들한테는 주객이 전도가 됐잖아요. 정봉주와 인문학 수다라고 하면서 인문학 공부도 좀 같이 하는 그룹을 전국적으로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 그리고 태어나서 그 서양에서는 셰익스피어 작품 하나 보고 하는 게 인생이다. 동양에서는 또 이런 얘기를 해요. 태어나서 주, 그 맹자 한번 보고 가는 게 인생이다. 근데 정치인들은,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보면 셰익스피어나 레미제라블이나 지금 얘기했던 맹자는 인문학이거든요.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속으로 성찰하는 거고 사회를 비틀어보고 꼬집어보는 건데, 이런 인문학 공부들이 전혀 안 돼 있잖아요. 이런 인문학 공부를 하는 사람들을 많이 엮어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으로 좀 만들면 어떨까 하는 이런 고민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이게 정치라고 보는 거죠.